느낌이 어머, 살지 않나요?
Fit the size.
안녕하세요, 핏더사이즈입니다. 오늘은 좀 변태스러운 국내 브랜드를 추천을 해주려고, 광고주한테 변태라고 하기에 살짝 좀 야매대한데 나쁜 쪽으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굉장히 오덕스럽다. 근데 세상을 바꾸는 건 누구야? 오덕이란 말이야. 별다른 부연 설명 없이 여기 브랜드 상세 페이지 보면 다 바로 나옵니다. 굉장히 변태스럽다. 왜 만들었는지, 어떤 부자재와 원단을 썼는지, 어디에서 영감을 받았는지 이런 것들을 상세 페이지에 써놨거든. 단순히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이 경험, 이 제품의 가치를 느끼려면 이런 것들도 알아야 된다라고 해서 진정성 있게 써놨는데 살짝 좀 마케팅 방식이 올드해. 근데 소비자와 소통하는 창구이기도 하고 진정성만큼은 확실하게 느껴진다. 오늘 소개하는 브랜드는 이미 눈치챈 사람들도 있겠지만 듀테로, 암피스트, 그리고 이 둘의 콜라보 라인으로 형성된 디렉터 라인입니다. 첫 번째 브랜드 듀테로는 오랫동안 의류 업계에 종사하던 사람이 나와서 만든 브랜드거든. 영화나 음악, 다양한 문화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제품을 제작하는데 제품의 완성도가 좋아서 많은 마니아층을 이끌고 있는 브랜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브랜드 암피스트는 십사 년도부터 국내에서 지금 전개를 하고 있는데 클래식을 기반으로 이지 캐주얼, 누구나 풀어낼 수 있게 위트 있게 브랜드를 전개하고 있거든. 그리고 마지막 내가 오늘 중점적으로 소개할 거는 디렉터, 이 둘의 콜라보 라인이야. 그러면 이 제품들 가지고 코디를 해보자고요. 첫 번째 코디입니다. 요즘에 힙한 사람들은 남자 패션도 꽤 화려하거든. 패턴이나 색감적인 부분에서 포인트가 정말 많이 들어가고 막 그냥 어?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내가 입은 게 디렉터 바시티인데 이 디렉터 바시티가 빈티지한 것들에 기반을 두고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한단 말이야. 그런 감성을 추구하고 편하게 입기에는 더 좋은 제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죽 포인트 이런 것들이 다 하나같이 퀄리티가 있게 들어갔고, 사이즈는 정핏이어가지고 안에 후드를 레이어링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습니다. 제가 너무 불어버린 탓이에요. 바지는 너무 밋밋하지만은 않게 디테일이 살짝살짝 들어간 카펜더진 매치를 해주고, 신발을 이 varsity랑 어느 정도 디자인을 맞췄다. 너무 힙스터가 되고 싶지 않은 이십 대 중후반 삼십 대들에게 추천하는 룩이고, 티셔츠를 내서 캐주얼하게 매치해도 괜찮고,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잠가서 매치하는 거 좋아해. 두 번째 코디는 편한데 어딘가 모르게 자연스러운 멋도 흐르고 너무 멋부린 것 같지 않은 느낌이 나는 룩들. 이 varsity 같은 경우에는 후드를 레이어링했고 방금 전에 소개했던 제품보다는 조금 더 내 스타일에 가까운 제품이라고 보면 되거든. 간결하잖아, 깔끔하잖아. 근데 이런 가죽 컬러, 국내 브랜드에서 쉽게 하지 않는 컬러 조합이야. 디렉터 제품은 딱 진짜 남자다운 느낌, 남성 내음을 가득히 눌러 담았다. 그리고 지금 이너에 매치한 거는 디렉터 셋업이거든. 근데 우리는 그레이나 네이비 셋업을 정말 많이 입잖아. 근데 얘는 포레스트 그린이 스테디 아이템입니다. 이 가운데 보면은 디렉터 로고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도 디렉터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약간의 포인트가 들어간 잘 만든 정fit의 셋업이다. 여기서 포인트, 양말 매치하는 거 있잖아. 흰색을 매치하면은 약간 발만 땡강 잘린 듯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톤을 통일해주는 것이 좋다. 그래야지 다리도 길어 보이고 보기에도 편안하고 깔끔하다. 이 디렉터 라인이 확고한 취향이 있는 사람들을 겨냥해서 나온 브랜드란 말이야. 그래서 단순히 옷을 좋아하는데 옷에 투자하는 걸 좀 꺼려한다, 그런 사람들이 타겟이 아니라 옷을 좋아하고 나는 과감하게 투자하겠다, 그런 사람들을 타겟으로 전개하는 브랜드여가지고 가격대가 조금 있어요. 완성도도 물론 좋고 안에 퀼팅도 깔끔하게 들어갔고 소재 안감까지 이렇게 처리한 거 보여지고 시보리 짱짱한 거 말 안 된다 새끼야. 그리고 여기다가 약간 위트를 더해주려고 쓴 게 듀테로 아미캡이야. 이게 밀리터리 약간 스포츠웨어 믹스된 느낌으로 나온 모자거든. 요 정도 디테일에 오만 원이다. 나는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 추천하는 룩도 내가 요즘에 추구하는 약간 그 스포티하고 건강한 느낌의 내추럴한 캐주얼 룩이라고 해야 될까? 듀테로 핏이 딱 요 정도거든. 근데 내가 살이 좀 쪄가지고 조금 더 타이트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핏을 정말 깔끔하게 잡아주니까 요 정도 셋업 하나 좀 구매해주면 나는 후회는 없다고 봐. 어. 그리고 지금 내가 들고 있는 패딩이 듀테로 패딩인데 이 제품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왜 사십만 원에 구매를 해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인지 그게 딱 견적이 나와버려요. 이 안쪽 안감을 이게 패딩 겉면에 쓰이는 소재거든? 이런 거를 이렇게 매치해가지고 진짜 맨살에 입고 싶게 만드는 그런 패딩이야. 오히려 겉에가 더 거친 듯한 느낌이 있어요. 바스락거리는 소재로요. 예? 구스다운 충전재도 이게 브랜드가 있는 구스다운 충전재를 썼어. 어떤 구스다운을 썼냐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른데 그런 부분에서까지 세심하게 배려를 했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배가 이렇게 불룩 나오는, 이거 내 배 아니야 새끼야. 이거 배가 이렇게 불룩 나오는 디자인이라는 거. 그래서 two-way로 살짝 밑에 열어서 이렇게 개방감 가져가 주면은 좋은 핏이 나온다. 그리고 이 안에 입은 거는 듀테로 셋업입니다. 이 디렉터 라인이 암피스트랑 듀테로랑 콜라보해서 나온 제품이잖아. 근데 듀테로의 성향을 가장 많이 닮아있다. 후드 끈도 원단이 똑같아요. 그리고 프린팅 들어간 거라든지 폰트, 핏 이런 것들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디자인을 보고 다양하게 고르면 될 것 같아. 제대로 옷을 입고 또 이제 핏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머플러 하나 정도 추가해줘도 충분히 멋있는 룩이 나온다라는 거. 이 머플러는 암피스트 제품인데 뭔가 클래식한 무드지만 이런 캐주얼한 룩에도 잘 어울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번째 코디는 코트에다가 한번 매치해봤어요. 나는 어느 정도 격식을 갖춰야 되는 자리, 너무 막 포멀한 거 말고 격식을 어느 정도 갖춰야 되는 자리에서는 요 정도 선에서 끝내버립니다. 조금 더 캐주얼한 맛을 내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다가 후드까지 레이어드 해주면 좋고, 지금 내가 입은 게 듀테로 쓰리 버튼 싱글 코트인데 불필요한 디테일을 다 삭제했습니다. 여기 이제 손목 스트랩도 없어지고요. 카라 비조 이런 거 다 없애고 주머니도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뽑아냈잖아. 이렇게 깔끔하게 디자인을 덜어내는 브랜드들은 어딘가 모르게 미니멀 감성 키워드에 맞춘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인스타 감성 있지, 미니멀이라는 키워드가 연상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남자답게 우직한 코트라는 점이 확 와닿습니다. 이 원단이 울 칠십에 합성섬유 삼십인데 이런 거 가지고 코트의 퀄리티를 가늠하는 거는 어리석은 짓이다. 참고만 해야 돼. 근데 딱 봐도 울을 굉장히 좋은 걸 썼다. 적절하게 천연 소재랑 화학 소재를 섞는 거는 오히려 천연 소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요 정도 핏의 코트, 아 진짜 강추드려요. 이게 더블 디자인으로 나왔으면 조금 더 내 취향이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싱글 코트도 입어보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볼륨감 가져가주면서 떨어지는 핏도 너무 예쁘고, 이거를 입을 때 나는 한 가지 추천해주고 싶은 연출이, 바람이 내 목청을 막 때릴 때 나 이거 코트 올릴 거야 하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매치하는 거, 아 깐지납니다. 이 부분이 너무 휑해 보인다? 그러면 이제 머플러 같은 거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거야. 캐주얼한 머플러도 괜찮지만 약간의 클래식한 느낌이 나는 이런 머플러들 둘러주시는 거라고요. 거기다가 포인트 안경, 사각 스퀘어, 어, 유행하지? 이런 것들 이제 한번 써주니까 엣지 있잖아. 남성적이고 묵직한 코트 하나 걸쳐주고 이런 식으로 걸어가 주시면 됩니다. 예? 다섯 번째 코디는 클래식의 베이스를 두고 있는 암피스트 제품으로 코디를 해봤거든. 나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이 니트는 진짜 좀 강추를 하고 싶어. 칠만 원대 이 정도 퀄리티의 포근한 느낌의 니트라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사실 총장도 좀 짧은 편이고 색감도 약간 보슬보슬 고운 게 여자 옷 같지만 입으면은 남성스러운 느낌 가득해요. 어깨도 싹 넓어주면서 뒤에 컬러 매치, 여기 이렇게 실을 다른 거를 쓴 것 같거든. 이런 투박한 디자인도 너무 예뻐. 시보리도 이렇게 쫀쫀하게 들어가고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매치를 할 수 있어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는 코트를 입을 거야. 어, 격식을 많이 갖춰야 되는 자리에서도 멋지게 입을 수 있는, 하지만 이 안에 니트 색감이랑 청바지를 매치했다는 점에서 캐주얼한 느낌을 가미했다. 클래식에서 많이 쓰이는 지금 패턴의 코트를 입었거든. 이런 코트들은 가격이 좀 있어. 사오십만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이야말로 자녀에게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다. 유행이 막 있지가 않아. 근데 여기다가 내가 이거 사이즈가 좀만 컸으면 sweatpants mix match 과감하게 해버렸을 텐데 사이즈가 정fit으로 맞다 보니까 어느 정도 격을 갖춘 듯한 느낌으로 코디를 한 거야. 울 백 퍼센트여가지고 이게 피부에 직접 닿는다면 좀 까슬까슬하긴 한데 아우터다 보니까 멋지게 거친 매력으로 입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은 sweat setup 한번 보여주고 끝낼게. 이건 핏만 보면 될 것 같아. 핏은 똑같아가지고 디자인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다. 아까 보여줬던 포레스트 그린 컬러랑 melange gray 컬러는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나와 있거든. 여기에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들어간 거랑 디렉터 공사 번. 핏은 이거 하나로 참고해줘도 좋을 것 같아. 조금 더 심플한 느낌 좋다라고 하면 이걸로 가는 거고, 아, 나 유니크한 게 좋은데? 그러면은 이제 이 제품으로 가는 거예요. 웬만한 사람들은 그레이나 네이비 sweat setup이 있을 텐데 이렇게 melange 컬러로 가는 것도 완전 추천. 부티가 좀 나. 원단이 진짜 탄탄하고 실루엣이 좋아가지고 몸이 자꾸 가는 제품이야. 이 시보리의 쫀쫀함 정도도 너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후드 끈까지 저렴한 원단을 쓰지 않았다라는 거. 상대적으로 후드는 좀 약간 핏이 널널한데 하의는 스탠다드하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이니까 이런 부분도 참고하고 구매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입어도 너무 멋있지. 어. 느낌이? 어. 살지 않나요? 코트도 핏이 요 정도 루즈하면 나와줘야 돼. 너무 딱 맞으면 이상하거든. 오히려 이렇게 루즈하게 매치하는 것도 아, 난 좀 괜찮다라고 봅니다. 에? 여기에 좀 잘못된 예를 보여줄게. 나에게는 좀 작았던 코트. 그렇지. 이게 루즈하게 떨어지면 이렇게 매치하면 예뻐. 근데 너무 정fit으로 맞다 보니까 이렇게 지나다니면 아, 저 새끼 패션 아예 모른다 이런 소리 듣는 거라고요. 예. 그리고 패딩은 더할 나위 없이 잘 어울리지. 여기다가 기본 패딩 입어도 물론 멋있지만 기본 패딩보다는 이렇게 뭔가 디자인이 내추럴하게 멋이 나는 패딩을 매치하는 게 반지의 지름길입니다. 오케이, 오늘 코디는 여기까지. 내가 이번에 광고를 진행하면서 추가 할인을 받아내려고 했는데 원체 할인을 막 하는 브랜드들이 아니어서 그 부분은 협의가 안 되어가지고 조금은 아쉽습니다. 광고 컨텐츠이긴 하지만 듀테로나 암피스트 그리고 디렉터 라인은 정말 옷에 진심인 사람들이 전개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소비자들에게 좋은 피드백을 받고 있는 중이어서 굳이 구매를 하지 않더라도 알아두면 분명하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 그럼 유료 광고인데도 끝까지 봐줘서 고마워. 새끼야. 끝!
Come, baby, come on. Mm-hmm. Got your love, got a feeling, caught your bug, got the fever. Can't stop thinking about you.